책 읽을 시간도 없이 하루하루 바쁘게 지내시는 분들 많죠? 아주 잠깐만 시간 내서 근사한 책 한 페이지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읽는 건 제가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주시고 혹시 지루하면 중간에 그대로 잠드셔도 좋아요. 같이 읽고 공감과 위로를 받았으면 하고요. 댓글에 다양한 의견을 나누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한 페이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디에서 왔는가가 아니라 어디로 가는가가 무엇보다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이다. 영예는 거기에서 주어진다. 어떤 미래를 목표로 하는가? 현재를 뛰어넘어 얼마나 높은 곳으로 가려고 하는가? 어느 길을 개척하여 무엇을 창조해 갈 것인가? 과거에 얽매이고 아래에 있는 인간과 비교하여 자신을 칭찬하지 마라. 꿈을 즐거운 듯이 입으로만 내뱉을 뿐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그럭저럭 현재에 만족하며 주저앉지 마라. 쉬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보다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라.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공감과 위로가 필요한 분들께 제가 읽은 이 짧은 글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